운동하면요 여러분들, 제일 안 좋은 단점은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. The Better Life. 진취적인 삶을 사는 아들 진사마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 20대 초반부터 해서 있었던 옷들이 좀 많아요. 근데 이 옷들을 버려야 되니까 버리기 전에 좀 아까워서 최대한 한번 살려보자. 그래서 한번 직접 룩북처럼 한번 입어보고 살릴 거랑 버릴 거랑 구별해서 치워보려고 해요. Follow me! 한 12년에서 8년 사이?
음.
22, 셋 이후로는 거의 옷을 새로 산 적이 없어. 와, 씨, 야, 이게 운동이다. 다이어트를 2차 운동을 여기서 하네 오늘.
열미야?
동묘 스타일. 근데 원래 옷을 엄청 좋아해서 이거보다 훨씬 많았는데 왜 그때 이후로부터 옷이 여기 없냐면 밖에서 따로 살았던 것도 있고 제가 그 시점부터 운동을 했어요. 이 옷들을 입었을 때는 제가 완전 진짜 멸치였었을 때입니다. 40kg 후반대? 제가 보통 BCN 때는 거의 한 80, 한 3, 4에서 6 막 여기 사이에 있어요. 그러니까 체중이 거의 2배 가까이 불어가지고 옷이 맞질 않아. 옛날에는 90 입어도 컸어. 근데 지금 90티를 절대 못 입어. 그래서 과연 오늘 여기서 몇 개나 살릴 수 있을지.
어!
대학교 과잠입니다. 대학교 입학 때도 멸치였어가지고 이걸 처음에 시킬 때 좀 박시한 걸 시켰어요. 약간 그런 거 있어봐. 한국 대학생들 일부러 과잠 약간 크게 입거든 살짝. 와, 근데 이게 작아.
빨리 입어봐.
와, 이거 팔도 꽉 껴. 미국 고등학교는요, 고등학교 때도 과잠 비슷한 게 있습니다.
오!
이거는 리얼 찐텐 컸어.
그거 한번 입어봐.
이거 약간 입었을 때, 어렸을 때 입었으면 약간 Big Daddy 느낌. 아, 약간 살짝 지금 살짝 난다. Big Daddy 느낌 약간. Big Daddy 느낌 약간.
아.
아, 이거 진짜 제가 추억 있는 것만 몇 개 뽑을게요. 와, 나 이거 거짓말 치고 터트릴 자신 있어. 다 입은 거야. 다 입은 거예요. 형 보고 있어? 이게 저희 아버지랑 성함이 똑같은 형이 있었는데 저랑 옛날에 같이 살았던 형이, 그 형이 제 거 아버지 시계를 제가 그때 차고 있었는데 본인이 한 번만 차고 나가겠다고 해가지고 차고 나서 잠수 타고 사라졌어.
어?
그때 내가 억울해가지고 들고 왔던 그 형 옷이야. 근데 그때는 되게 이게 엄청 딱 맞았거든요, 핏이. 근데 지금 어차피 안 입고 내가 화가 나서 안 버리고 있던 거야, 화가 나서. 이게 원래 제가 허리도 크고 허벅지도 커서 못 입었던 건데 운동하고 나서부터
앉을 수 있어요? 오야! 터졌는데요? 어, 그거 괜찮다.
이거 괜찮아. 스타워즈. 이건 아버지 거 뿌린 겁니다. 운동하면요 여러분들, 진짜 제일 안 좋은 단점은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옷을 싹 다 바꿔야 됩니다. 그거 말고는 단점 없어요 진짜. 운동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. 제가 어렸을 때 중고나라에 좀 빠졌거든요. 모든 물건을 다 중고나라에서 샀을 때가 있어. 그때 샀던 건데 사이즈도 모두 필요 없어. 그냥 싸면 샀어. 근데 문제는 사고 나서 단 한 번도 이 팔을 들어본 적이 없어. 단 한 번도 팔을 팔을 들어본 적이 없는 옷. 이것도 원래 처음에 샀을 때 컸거든요?
아!
근데
북한 사람, 북한 군인 같아, 지금.
이것도 안 들립니다.
자기 예전에 체형이 나만 했어?
자, 개싼 멸치였다니까 진짜.
<laughs>
이거 안다면 저와 같은 연배입니다.
이거 뭐예요?
이거 진짜 겨울에 겁나 편해. 약간 내가 좀 약간 백수티 내고 싶다 그러면 저거 입고 나가면 끝나 그냥.
아.
여러분들, 우리는 도대체 왜 물건을 못 버리는 걸까요? 저 같은 분들이요, 다 일어나세요. 일어나서 버리세요. 이거 S 도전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. 자, 우선 팔 다 넣어가.
오, 드론 갔어. 아니요! 아!
딱 맞는데? 어깨 약간 round shoulder 되고 싶으신 분들이 입으면 딱 되는데.
어! 괜찮다. 뒤 통풍되고.
이거 옛날 개코 스타일지. 스타일.
<laughs> 아, 옛날 사람.
스타일. 아, 진짜 안 먹혀져. 이거 여러분, 아, 그 옛날에 뭐지? 그 현빈이랑 하지원 나왔던 드라마 시크릿 가든 맞나?
시크릿 가든.
약간 그런 느낌 내주고 싶어서 샀는데
아, 진짜? 진심? 아씨.
내가 약간 시대를 앞서간 그때 그 스타일이었어. 이거는 옛날에 제가 컸던 거거든요. 약간 이런 느낌. 이거 알죠 여러분들? 머슬핏.
무슨 핏?
<laughs> 옛날에 거짓말 치고 진짜 20살 때 쓰고 다녔던 거거든?
이
역시 유행은 돌고 도는 게 아니라 그때 사람들이 날 왜 피해 다니는지 알겠다 야.
돌았다 안 왔어.
친구들이 어느 순간부터 안 놀아주더라고.
아, 피할 뻔했어.
중학교 때 진짜 컸어요 리얼. 야, 나 이거 진짜 할 말 있어.
어!
지금 딱 맞지?
저 예쁘다.
지금 이쁘지? 저희 어머님이 저 분명 키 많이 클 거라고 세대 사이즈를 큰 걸 산 거야. <laughs> 진짜 어렸을 때 이게 여기 와 있고 이게 막 여기까지 내려가서 중1 때 이러고 다니는데 학교를 안 커. 우리 엄마가 다 클 줄 알고 이제 16년이 지나니까 이제 몸을 키우니까 맞습니다.
자기를.
16년을 내다보셨어 우리 엄마가. 결국 꾸준히 계속 크게 입고 다녔어.
<laughs> 아, 이거 디자인 너무 예쁘다.
지금 이게 맞네. 그치? 약간 엄마가 보시는 눈은 좋았어요.
어.
저에 대한 키를 보시는 눈이 안 좋았어.
<laughs>
거의 지금 열무집 됐어. 한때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옷 스트라이프. 너도 스트라이프, 너도 스트라이프, 쟤도 줄무늬.
아, 야, 안 된다, 안 된다, 야.
벗겨주시라고.
예.
이게 헬창들이 바지 입으면 다 하는 게 다 스커트. 편한지 안 편한지가 우선이니까. 와, 이거 괜찮다 싶었는데 제가 입고 온 거. 핏이 딱 너무 좋은데 이런 게 내가 있었어. 근데 내 거야. 역시 사람은 그 뭐라지? 스타일은 변치 않아. 지금 왔어? 야, 얼마 안 남았다 야. 다 사갔어, 다 사갔어. 빨리 가서 마저 들고 가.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. 내가 싸게 줄게. 단다디띠라떼. 거기에 그런 영화 한 편 보고 빠져가지고 비슷한 느낌 냈다고 샀는데. 우비소녀.
진사마 혹시 그거 알아요? 다찌마왈이라고? <laughs> 아, 그건 딱 봐도 여자 거다.
내 남자 거야, 내 거야. <laughs> 욕하냐 나? 멸치였다고 욕하냐? 겁나 잘 입었던 거다. 참고로 이 안에 티셔츠도 스웨터도 다 입었다.
자.
이게 멋있는 줄 알았다 그때.
아, 그 시계.
그리고 이게 멋이었다. 이러고 홍대 클럽 갔다. 다 제가 옛날에 20살 때 즐겨 입던 옷입니다. 홍대와 신촌, 강남을 다니던 옷이었고요.
아.
그 당시 괜찮았던 옷이에요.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빠이빠이. 이 컨텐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짜 이걸 드디어 버리는 것 같아, 분류해서. 안 그러면 나 진짜 절대 죽어도 못 버렸을 것 같거든, 진짜로. 와, 난 이대로 이거 안 버리고 계속 냅뒀다가 나중에 내 자식들한테 물려주겠다.
헐.